넌 주목! 돌격! 예! 전속 전진하라! 더 빨리!
이런 매복이다!
사기빨로.
쳐라! 꿈을 대지 마라! 죽여라! 각오를 다져라! 서둘러라! 공격! 뛰어!
피가 왜 이렇게 잘 빠지냐 얘.
너의 분수나 제대로 알거라.
지금까지 적당히 봐줄 생각이었건만.
피가 너무 잘 빠져. 일단 돌격 무효를 띄웁시다. 이 버프가 돌격 무효죠. 얘네 검기병 아니야? 황건적? 또 은신됐네. 와, 이거 황건적 <laughs> 황소 은신 지린다 이거. 세력 전체의 모든 평가가 은신이야. 엄청 가까이 가야 보여. 시야를 밝히고.
전진! 전진! 더 빠르게! 어서 움직여! 분노를 보여줘라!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가자! 어서 움직여! 뛰어! 더 빠르게!
확실히 도끼가 공속이 빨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때린다. 그죠?
적장이 죽었다!
계속 때리지. 원래 이렇게 빨리빨리 안 때리거든?
상대도 안 되는군!
이 버프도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접 공속 증가. 25. 확실히 도끼류가 안돼 안돼, 창병은 안돼.
전투태세! 더 빨리! 꾸물대지 마라! 빨리 가자! 전진! 전진! 서둘러라! 버텨라! 가자! 전속 전진하라! 싸워라! 어서 움직여! 서둘러라! 더 빠르게! 전진! 전진! 더 빨리! 때가 됐다! 빨리 가자! 뛰어! 가자! 꾸물대지 마라! 전속 전진하라! 빨리 가자! 가자! 뛰어! 장병대 전투 준비! 놈들을 쳐라!
보기는 좋지만 어리석구나.
떠들어대는 꼬라지가 그 주인만큼이나 딱하구나! 각오를 다져라!
아카?
우리의 형제가 공격받고 있다! 주목하라! 꾸물대지 마라!
그러려고 했는데 미션도 많이 걸렸는데 아직 해결 다 못했는데 발할라 나오기 전까지 못 깰 각이라. 그 결정적으로 존나 재밌음.
서둘러라!
그리고 더 결정적으로
전속 전진하라!
밥 먹고 자고 싶은데 다 문 닫아서 밥 못 먹어.
더 빠르게! 자비를 보이지 마라! 적들이 도망친다! 하! 전속 전진하라!
조자룡 아니요!
더 빨리!
좋은 친구예요. 하우란. 코에 삼국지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하우란.
다져라! 대기 중!
코에 삼국지 연걸전, 그러니까 튜토리얼이 연걸전이잖아요. 연걸전을 하면은 하우란이라는 장수가 상산에 있었다고 하면서 뭔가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 장수입니다.
빨리 가자! 대열을 갖춰라! 전투태세!
토탈워 삼국지?
놈들이 도망친다!
그죠. 근데 정확히는 악령쿤이 하는 토탈워 삼국지가 멋있지 않을까요?
겁쟁이 같으니!
<laughs> 삼탈워는 AKTUBE! <laughs> 던져라잇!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준비 완료. 대형을 형성하라. 예. 넌 주목. 제자리로 가. 적들이 도망친다.
와, 다 땄다.
겁쟁이들!
지렸다.
각오를 다져라.
어? 저것은 정강의 적혈상부가 아니요. 어떻게 알았지?
서둘러라.
룩만 보고도 알 수 있나?
준비를 해라.
오, 맞습니다. 적혈상부였어요.
다리를 노려라.
아, 얘 사기 왜 이러냐?
주목하라. 어서 움직여. 준비해라. 어서 움직여.
가자. 갑시다, 무동석 형님! 무동석 형님 가셔야 됩니다. 무동석!
쳐라! 아군이 도망친다.
아, 준내 왔네 이거.
정신 차리거라.
그래, 정신 좀 차려봐 얘들아.
가자.
한 다 썼니?
주목! 대형 갖춰! 뛰어! 예, 우물대지 마라! 모두 주목! 보병대 대기! 더 빠르게! 때가 되었다! 검을 뽑아라! 더 빨리! 보병대 전투 준비! 넌 주목! 주목! 다리를 노려라!
무동석! 정강이요? 아니, 하늘나라 간 건 아니고 장현한테 흡수당했는데 장현을 잡았나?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장현한테 있는 어떤 부대를 잡았는데 걔가 저걸 갖고 있었어. 누구였더라? 저거 갖고 있던 애가. 날라다니시네 추파춥스! 그런 작은 추파춥스로는 할 수 없다고.
대열을 갖춰라! 적을 무너뜨려라! 분노를 보여줘라! 대기 중! 다리를 노려라! 내가 됐다! 뛰어라! 대기 중! 망설이지 마라! 살아남기에는 너무나 한심한 놈이로구나.
헛소리로 스스로의 격을 낮추는구나.
모두 주목! 내가 됐다! 뛰어! 뛰어! 더 빨리!
지금 얘네 적이 없는 게 아니라 다 은신이라서 안 보여요. 이쪽에 병이 더 있었죠. 아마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이적 적을 리가 없는데. 지금 우리 무동석 형님께서 국회의 무한국. 와. 하하, 옆에서 장소가 계속 솟구치는 사기로 재사용 대기시간 줄여주고 있거든.
준비! 준비!
아, 이거 궁수를 처리를 못하네.
준비를 해라! 죽여라! 뛰어 뛰어! 망설이지 마라! 신속히 전진하라!
라디우스는 껐어요. 아, 공명선생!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몇 분 안 남았습니다. 공명선생 나올 아리.
대기 중! 싸워라! 빨리 빨리!
라디우스 모드 끈 걸로 올려줄게.
하하!
오케이, 컷.
적장이 죽었다!
라디우스는 별론 것 같아.
전투로! 어서 움직여! 다리를 노려라!
난 다리를 노린다. 아, 도망갔어! 슈파춥스! 슈파춥스! 그렇지. 좋아요. 무동석.
전투로! 준비! 어서 움직여! 신속히 전진하라! 가자! 더 빨리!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검을 들어라! 준비들 해라! 돌격! 명령 대기! 예, 자비를 보이지 마라! 다리를 노려라! 전속 전진하라! 전원 대기!
아군의 승리가 눈앞이다.
준비해라! 빨리 가자! 각오를 다져라! 전진! 전진! 주목! 주목! 전투태세! 분노를 보여줘라! 준비 완료! 헌병대 전투 준비! 화살 장전! 창병대! 내가 됐다! 전원 주목!
그러게.
가자! 준비! 내가 됐다! 정지! 자비를 보이지 마라! 준비!
모두 주목!
빨리 가자!
꿈을 대지 마라!
황천의 전조가 그건가?
준비해라!
불굴?
가자!
서둘러라!
안 죽네.
준비! 서둘러라! 적들을 무너뜨려라! 적을 무너뜨려라! 더 빠르게! 명령 대기!
모두 주목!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대기 중! 공격!
안 죽어. 아, 불굴 새끼들!
대열을 갖춰라! 각오를 다져라!
포기해. 아! 붙어봐라.
조심하라! 적군이 매복 중이다! 달려라! 더 빠르게! 빨리 가자!
나를 이기려면 한참 멀었다.
감히 누구에게 그 입을 놀리느냐? 모두 주목!
승리가 코앞이다!
강유예요, 강유. 버프 제대로 다 들어가겠는데?
대기 중! 불사조가 날아오른다!
강족기마대랑
기마대!
백마의 종.
승리가 머지않았다.
얘네들은 뒤를 보고 쏴. <laughs> 돌아서 쏴. 와, 얼마나 대단하면 돌아서 쏴, 이걸. 얘들아, 앞에 보고 쏴도 돼. 와, 개고수. 개고수 플레이 보셨죠?
혼자만 치킨 시켜 먹는 놈님. 안녕하세요. 아, 이게 각이오지.
모두 주목! 기마대! 전투에 대비하라! 대기 중! 준비 완료!
안 멈춰. 바로 갑니다.
넌 쓰러지리라! 기마대 탑승! 각오를 다져라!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자비를 보이지 마라!
주목! 복종하라!
다져라! 준비! 주목! 각오를 다져라! 주목!
우동석.
반역의 대가로 갈기갈기 찢어주마!
떠드느라 힘을 낭비하지 말거라. 곧 필요해질 테니.
모두 주목!
야! 분노를 보여줘라!
준비들 해라! 준비! 타격 개시! 나를 따르라!
준비해라! 버티라!
적들이 도망친다! 하!
준비해라! 모두 주목!
뛰어라! 더 빠르게! 준비되었나? 기다려! 적들을 무너뜨려라!
망설이지 마라! 준비!
아, 그래요?
주목!
거기 아래에 있는 가이드가 그나마 좀 도움이 되실 텐데.
준비! 다리를 노려라! 때가 됐다! 놈들을 쳐라!
고람 가자. 길을 터라!
결투가 시작되었다. 아군 장군이 승리하리라.
다리를 노려라! 기마대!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기계라고는 없군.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한심하구나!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전투로!
마치 캐식이 이성 보병을 밟고 지나가는 것 같아.
끝.